임영웅이 기안 팔십사와 함께 나 혼자 산다로 돌아온다. 방송 시간과 예정된 에피소드 정보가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최근 방송된 엠비씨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서 가수 임영웅과 웹툰 작가 기안 팔십사의 만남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특별한 케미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많은 기대감을 불러일으켰고, 오는 십팔 일 방영될 에피소드에서는 그들의 월미도 여행기가 소개될 예정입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범위를 넘어 두 사람의 관계와 우정이 더욱 깊어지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일. 임영웅과 기안 팔십사의 만남. 임영웅과 기안 팔십사는 서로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지만 그들의 친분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으로 많은 팬을 거느리고 있는 가수이며, 기안 팔십사는 재치 있는 웹툰으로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는 작가입니다. 이들의 조합은 예능에서 예기치 못한 재미와 따뜻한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몇 년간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다양한 조합의 출연진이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아 왔습니다. 그러나 임영웅과 기안 팔십사의 만남은 특히 시청자들에게 신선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방송을 통해 서로의 개성과 유머를 살리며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방송 예고와 팬들의 기대. 방송이 시작되기 전 사전 공개된 예고편에서 임영웅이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불러서 놀러 나왔다고 말하는 장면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대사는 그가 기안 팔십사와의 만남을 얼마나 기다렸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팬들은 이러한 임영웅의 모습을 보며 그가 얼마나 유쾌하고 사람 좋은 성격을 지닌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고편에서는 기안 팔십사가 자전거를 타고 임영웅을 반갑게 맞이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는 영웅아, 요즘 어떻게 지냈어? 넓은 공간에서 같이 놀았으면 좋겠어 라고 인사하며 두 사람의 자연스러운 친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장면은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될 것입니다. 삼. 월미도로 떠나는 여행. 임영웅과 기안 팔십사는 월미도로 자전거를 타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경치와 다양한 놀이기구로 유명한 관광지로 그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방송에서는 두 사람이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니며 서로의 일상과 꿈에 대해 이야기하는 모습이 담길 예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많은 웃음을 나누고 서로를 격려하며 진정한 우정을 쌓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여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놀이기구를 즐기는 장면입니다. 특히 디스코 팡팡과 같은 스릴 넘치는 놀이기구에서 두 사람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신나게 웃고 즐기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임영웅은 놀라운 유머 감각과 기안 팔십사의 재치 있는 반응이 조화를 이루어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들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 갈매기와의 특별한 체험. 이번 방송에서 임영웅과 기안 팔십사는 갈매기에게 새우깡을 입으로 직접 먹여주는 특별한 체험도 진행합니다. 이는 그들이 단순히 놀이기구를 타고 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의 소통을 통해 소중한 추억을 쌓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장면은 방송을 통해 많은 시청자들에게 자연스러운 웃음을 주고 두 사람의 특별한 케미를 더욱 강조할 것입니다. 갈매기와의 교감은 단순한 놀이를 넘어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될 것입니다. 자연 속에서의 작은 행복을 함께 나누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오. 솔직한 대화와 우정. 여행 중 두 사람은 서로의 일상에 대해 솔직하게 대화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러한 대화는 그들이 서로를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임영웅은 기안 팔십사와의 대화 속에서 자신의 고민과 희망을 털어놓고 기안 팔십사는 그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넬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정적인 울림을 줄 것이며 두 사람의 우정이 더욱 깊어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의 소소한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은 누구에게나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기에 많은 이들이 방송을 통해 감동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육. 팬들과의 소통. 임영웅의 이번 방송 출연은 그에게 있어 팬들과의 소통의 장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일상 속 소탈하고 편안한 모습을 보고 그와 더욱 가까워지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임영웅은 인터뷰에서 기안 팔십사와의 여행이 정말 즐거웠다. 오랜만에 마음껏 웃고 즐길 수 있어서 행복했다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그의 진솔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은 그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임영웅은 방송을 통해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이 있게 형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그가 향후 진행할 다양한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칠. 방송 후의 반응. 방송이 방영된 후 많은 시청자들이 두 사람의 케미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임영웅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시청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이며 그의 유쾌한 성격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반응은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과 기안 팔십사의 특별한 조합은 이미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그들이 만들어낼 특별한 순간들이 방송을 통해 어떻게 그려질지에 대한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팔. 기대감을 모으는 이유. 임영웅과 기안 팔십사의 조합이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먼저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지만 공통적으로 유머와 감성을 잘 살리는 캐릭터라는 점에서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만남은 방송을 통해 다양한 장면으로 전개될 것이며 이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그들의 특별한 케미를 직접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부드럽고 온화한 성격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기안 팔십사는 재치있고 직설적인 언변으로 시청자들에게 많은 웃음을 주는 캐릭터입니다. 이러한 차별화된 매력이 합쳐져 예상치 못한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 결론 및 마무리. 이번 나 혼자 산다에서 임영웅과 기안 팔십사의 특별한 여행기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들은 서로의 우정을 나누며 자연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는 과정을 보여줄 것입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를 통해 감동적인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이며 임영웅의 매력적인 모습에 다시 한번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방송이 나간 후 많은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프로그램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임영웅과 기안 팔십사의 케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과 시청자 여러분, 이번 방송에서 임영웅과 기안 팔십사의 특별한 순간들을 함께 기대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 섹션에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다음 방송의 방향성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더 나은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